민족의 명절 설날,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는지요? 지역에서도 집집마다 차례와 성묘로 조상의 은덕을 기리고 덕담을 나누었습니다. 허지희 기자가 설날 풍경을 담아봤습니다.
빛깔 좋은 음식만을 골라 정성스럽게 차린 차례상. 아들, 며느리, 사촌 식구들까지 삼 대 모두가 곱게 한복을 차려입고 차례를 지냅니다. 부자끼리 둘러앉아 음복을 하고 집안 전통에 따라 형제끼리 세배를 하며 농담 섞인 덕담을 건넵니다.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손자, 손녀, 자식들의 우렁찬 세배에 두둑한 세뱃돈도 잊지 않습니다.
금년도 술들 많이 자시지 말고 그저 건강에 유의하고.
사촌들까지 이제 구남매가 다 출가를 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더 가족도 이제 늘어났고, 그러니까 그런 게 더 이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웃음이 떠나지 않는 모든 식구가 함께한 성묘길까지 명절을 맞아 다시 한번 가족의 의미를 되새깁니다. 공원 묘원 곳곳에도 성묘객이 북적입니다. 자주 찾지 못하는 미안함에 더욱 정성을 담아 절을 올립니다. 설맞이 행사장에는 일찌감치 성묘를 마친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윷놀이와 제기차기 등 우리 조상들이 즐겼던 전통 체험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이들하고 함께해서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예, 좋았던 것 같아요.
겨울답지 않은 포근한 날씨 속에 어린이들도 밖으로 뛰어나와 겨울 스포츠로 연휴를 즐겼습니다. 긴 연휴여서 더 즐거운 설날 고향은 여느 때처럼 푸근하고 정겨웠습니다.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